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게임 퍼펙트 커피, 완벽한 커피라는 이름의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커피샵의 사장님이 되어서 손님들에게 맛있는 음료를 타주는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뭐야, 근데 첫 번째 손님은 커피 손님이 아니라 클래식한 우유차를 달라고 하네요. 우유차가 뭐지? 설마 밀크티 말하는 건가? 여튼 바로 한번 눌러서 시작해 볼게요. 어, 우선은 차랑 우유를 섞으면 되는 것 같은데 우유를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부어주면은 자, 우유가 점점 점점 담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차! 차 티백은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건가? 아, 차도 다 우려놨어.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득가득 담아주면 자, 우유차 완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나무 스푼으로 갖다가 또 살살살살살살 해서 저어줘야겠죠? 오, 색깔 되게 예쁘게 됐다. 근데 우유차 이거 조금 밍밍할 것 같은데 설탕 같은 거는 안 넣어도 되나? 오, 좋아 좋아. 다행히도 백 퍼센트 맞추기 성공했고요. 첫 번째 주문은 아주 완벽하게 소화를 했습니다. 오, 바리스타 기계가 업로드됐다. 오, 드디어 나도 커피를 내릴 수 있는 건가? 그래, 게임 이름이 퍼펙트 커피인데 커피 한 번쯤은 만들어줘야지. 자, 다음 고객님 어서오세요. 어, 뭐야 뭐야. 어, 이분은 왜 이렇게 옆으로 걸어오는 거야? 어, 근데 브이아이피 고객이었어. 글리터 티와 우유에 황금 휘핑크림 그리고 황금 가루? 어, 어, 도대체 뭘 주문하는 거야? 아, 브이아이피 손님은 주문도 까다롭네. 아, 유명인들은 먹는 것도 까다로운가 봐요. 아, 되게 이상한 주문을 받았는데 글리터 티? 도대체 글리터 티가 뭐야? 아, 여기 있다. 글리터 티. 한번 이거 적어볼까? 자, 글리터 티를 졸졸졸졸졸 따라 보겠습니다. 오, 진짜 글리터잖아. 아, 글리터 티가 말 그대로 글리터가 가득 들어간 티였던 거야? 와, 이거 먹으면 사람 조금 어, 죽지 않을까 싶긴 한데 우선 가득가득 부어줄게요. 그 다음에 우유, 우유를 넣어달라고 했는데 우유 없는 것 같은데. 아, 황금 휘핑크림이랑 황금 가루를 뿌려달래. 근데 잠깐만, 어, 두 개 다 없는데? 어쩔 수 없이 황금 얼음이라도 조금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황금이 가득 들어가 있는 얼음, 이거 씹다가 이빨 나갈 수 있으니까 절대로 씹어먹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무지개 보바까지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자, 좋아. 그 다음에 토핑, 황금 휘핑크림. 그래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황금 휘핑크림 또 해줘야지. <laughs> 아, 잠깐만, 여기 밑에 채팅 보이세요? 우와, 토할 것 같아. 아, 꿈만 같아. 막 이러기도 하고요. 오, 잠깐 잠깐 잠깐. 휘핑크림 망한 것 같은데.
이거 황금 휘핑크림 맞지? 아니, 이거 색깔이 조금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요. 아, 모양이 조금 이상하기는 하지만 어, 어쨌든 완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황금 가루도 또 뿌려달라고 했었지? 자, 이렇게 차카차카차카 하고 황금 가루를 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 진짜 아니 이렇게까지 먹어야 돼? 아니 유명인인 거 알겠는데 그냥 적당히 뭐 카페라테 같은 거 마셔도 되잖아요. 아, 여튼 토핑은 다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서비스 토핑 같은 거 하나 올려드릴까? 작은 보석 같은 거 이렇게 차카차카 올려서 드리면 완벽하겠죠? 자, 좋아. 이게 바로 셀러브리티 유명인 라떼입니다. <laughs> 뭐야, 생긴 것보다 맛이 더 끔찍해 라고? 아니, 자기가 주문한 대로 만들어서 줬더니 아니 혹평을 이렇게 날린다고? 아, 어이없네. 여튼 저는 주문한 대로 드렸다고요. 아, 저 유명인 손님들은 앞으로 받지 말아야겠어. 아, 근데 말하자마자 바로 나왔죠. 수박, 은빛 거품, 황금 얼음의 작은 보석. 오늘은 돈 좀 쓰려고요. 아이, 됐어요, 됐어요. 아니, 저희 아까 전에 한 번 받았는데 아주 그냥 이상한 후기 써가지고 앞으로 브이아이피 고객은 안 받기로 했습니다. 가세요, 가세요. 자, 좋아. 이렇게 브이아이피 고객 쫓아내줬고요. 자, 다음 고객님은 말차와 딸기 우유, 그 다음에 우유 거품을 올려달라고 하네요. 자, 우선은 딸기 우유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우유랑 딸기를 섞어야 되나? 아, 아니다, 아니다. 여기 딸기 우유가 있는데 십 달러를 내고 딸기 우유를 구매를 해야 되네요. 어, 지금 뭐 오십 달러 있으니까 딸기 우유 구매할 수 있겠죠? 자, 좋아. 딸기 우유를 이렇게 쇽쇽쇽 하고 부어주면 되겠죠? 자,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딸기 우유 가득가득 부으면 되겠죠? 자, 좋아. 이렇게 컵 가득 딸기 우유를 따라주고 완료. 자, 그 다음에는 또 말차 가루로 또 토핑을 해줘야겠죠. 말차 가루는, 아, 내가 직접 만들어야 돼? <laughs> 어, 오, 말차 가루를 만들어 본 적은 없는데 탭하고 길게 눌러 데우세요 라고 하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 스팀, 스팀, 스팀에서 이렇게 뽑아주면 되는구나. 오, 좋아, 좋아. 이렇게 말차 가루? 가루 아닌데 이거 말차 액? 액을 만들었고요. 이거를 이 딸기 우유 위에다가 사사삭 하고 올려줬습니다. 아, 근데 너무 조금밖에 안 올라갔네. 아이, 뭐 괜찮을 거야. 자, 좋아. 그 다음에 원하시는 게 우유 거품인데 우유 거품. 어, 여기 있다. 어, 근데 우유 거품이 안 열려 있는데? 어, 어떡하지? 어, 우, 우, 우선은 얼음이라도 조금 넣어드릴까? 자, 이렇게 얼음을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우유 거품 넣어드려야 되는데 아직도 안 열렸잖아. 아니, 이거 안 열린 거는 어떻게 넣을 수가 있는 거야? 아, 이거 곤란하네. 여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 최악의 음료래. 아니, 최악이라뇨. 최악까지는 아니지. 이거 솔직히 딸기 우유에다가 얼음 탄 건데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없다고. 아, 나 이거 이러다가 우리 가게 망하겠네. 아, 잠깐만. 마음대로 만들어봐요. 오, 이번 손님분은 까다롭지 않은 손님분이세요. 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그럼 진짜 제 마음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마음대로 하세요. 좋아, 좋아. 그러면 나라면 우선 어, 뭘 넣어볼까? 뭘 넣어야 맛있을까요? 아, 딸기 우유. 딸기 우유를 이렇게 우선 넣는 거지. 왜냐하면은 딸기 우유는 빨간색이고 너무너무 예쁘니까요. 자, 이렇게 딸기 우유를 한 잔 따라주고 그 다음에 어, 뭘 넣을 수 있을까? 그래, 얼음. 얼음을 가득가득 넣는 거지. 자, 좋아. 그러면은 아주 시원한 딸기 우유가 됐고요. 그 다음에 보바. 이거 그 버블티 맞죠? 자, 나 또 버블티 좋아하거든. 버블도 가득가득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맛있겠네. 이거 솔직히 내가 만들었지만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을 넣어주고 싶은데 아이스크림은 광고 한번 봐야 되네요. 아, 뭐 근데 이 고객님한테 광고까지 봐줄 정도로 뭐 이렇게 맛있는 걸 만들어주고 싶진 않아가지고 딸기 우유 버블티 완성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드릴 때 드리더라도 이 토핑은 또 빼먹으면 안 되지. 음, 뭘 드리면 좋을까? 어, 휘핑크림. 그래 그래. 이게 휘핑크림으로 해가지고 어, 천상의 조합이래. 아, 이분 먹을 줄 아시는 분이네. 자, 휘핑크림 가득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어, 자, 잠깐 잠깐. 아, 조금 흘렸는데 괜찮아요. 자, 이거 뭐, 뭐, 뭐였더라? 그 요즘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더, dirty plating인가? 뭔가 그, 그거라고 우기, 우기면 되니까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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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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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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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됐겠지? 자, 좋아. 이렇게 해서 완성해서 드리면은 내일 또 올 거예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역시 까다로운 고객님이 아니셔서 그런지 후기도 잘 써주셨네. 아니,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만든 음료수 맛있을 것 같아. 내가 봐도 딸기 우유에다가 버블티에다가 휘핑크림. 아, 이거는 천상의 조합이지. 자, 오늘 이렇게 자그마한 커피숍 사장님이 되어가지고 손님들에게 커피를 만들어서 드렸는데요. 중간에 살짝 이상한 셀러브리티 손님이 오시기는 했지만 뭐 이 정도면은 손님들을 만족시킨 것 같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